네, 우리 시즌 테마 전문반 작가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우리 지난 토요일 날 남한산성에서 일몰 촬영, 브라케팅을 사용한 일몰 촬영을 진행을 했었었죠. 브라케팅은 여러 번 그 촬영을 하셨었기 때문에 기본적인 촬영 그 설정 방법은 다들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설정 방법부터 먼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꼭 체크를 해 두셔야 될 것들부터 먼저 쭉 보시면, 화질은 RAW로만 하시거나 또는 RAW 플러스 JPG, 어쨌든 RAW 파일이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네, 이렇게 꼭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화이트 밸런스는 일몰이다 보니까 약간 조금 붉은 기운을 만약에 갖고 싶으시다, 이럴 경우에 켈빈 값을 따로 조치를 하셔도 괜찮은데, 저는 권해드리는 거는 어느 정도 자동화되어 있는 기능에서 추가적인 값을 좀 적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물론 RAW 파일로 촬영하시기 때문에 어쨌든 색 온도에 대한 관용도는 폭이 넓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2차적으로 보정을 하시면서 조치를 하셔도 되죠. 현장에서 촬영하실 때 어느 정도 만족스러우시려면 이쪽에 일몰 일출 같은 경우에 이 붉은 기운을 만약에 조금 더 강렬하게 증폭시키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오토 자동 화이트 밸런스 부분에 따뜻한 조명 색감 유지 부분에서 이쪽으로 끝으로 거의 끝으로 그냥 맨 끝까지 다 오셔도 괜찮으세요. 그럼 붉은 기운이 이렇게 아주 빨간 기운이 만약에 결과물이 만들어지셨는데 나중에 조금 시원한 느낌으로 바꾸고 싶으시다 그러면 RAW 파일이니까 얼마든지 다 가능하시죠. 일단 현장에서 한 번에 붉은 기운을 화이트 밸런스를 일단 1차적으로 먼저 얻고 싶으시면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Picture Control은 도심지에서 우리가 꽃 사진을 촬영하거나 풍경을 일반적으로 이렇게 나무가 많고 이렇게 형형색색 색깔들이 여러 개가 분포되어 있을 때는 괜찮은데, 도심지에서 촬영하실 때는요, 일단 조금 강렬하게 대비가 조금 강렬하게 올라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색이 여러 색깔들이 현란하게 있을 때 풍경 모드라든가 선명하게 모드로 만약에 하시게 되면 약간 조금 떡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거든요. 네. 물론 마찬가지 RAW 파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다시 2차적으로 보정하실 수 있는 관용도 폭이 있으니까 크게 또 고민하실 부분은 아니지만, 아까 화이트 밸런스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에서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작가님들이 끌고 가시는 방향이 이 정도쯤이다라고 해서 좀 강렬한 걸 좋아하시는 작가님들은 풍경 모드 정도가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대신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모드로 하시든 어차피 라이트룸이나 Camera Raw ACR 쪽에서 다시 picture control이든 색 온도이든 색조이든 다 개별적으로 다시 2차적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초적인 RAW 파일에서는 그게 크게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라는 설정은 아닙니다. 네. 대신 이제 이렇게 앞에 white balance하고 picture control 먼저 말씀을 드린 이유는 촬영하고 나서 모니터 화면으로 대략 어느 정도 방향을 할 건지 미리 보기 정도의 느낌으로 한번 눈으로 미리 보정 전에 한번 보시고 만족감을 느끼실 거면 이 정도로 세팅하는 게 좋으실 겁니다 라는 그 정도의 참고 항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색 공간은 당연히 Adobe RGB로 하셔야 되겠죠. Active D-Lighting 당연히 끄셔야 되고요. Active D 역광으로 찍으실 때 우리가 스냅 사진을 찍을 때는 노출 편차를 잡아주지만 어쨌든 Active D-Lighting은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촬영하실 때 원본 파일도 약간 손상이 갑니다. 그러니까 Active D-Lighting이 적용이 된 상태의 RAW 파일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면 산 능선하고 뒤에 밝은 하늘하고 그 맞닿는 부분에 약간 백태처럼 라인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Active D-Lighting은 특별한 경우 아니면 꼭 꺼놓으시고요. 그거 외에는 특별하게 따로 건드리실 건 없으세요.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설정이 된 상태에서 보여지는 상태에서 적정 노출을 한번 잡으셔야 되겠죠. 제가 현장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략 권해드리는 거는 7.1에서 대략 한 11 구간 사이 정도. 네. 해상력은 어쨌든 너무 많이 조이시는 것보다 5.6에서 7.1 구간이 사실은 각 렌즈 종류가 다르더라도 평균적으로 그 구간대가 가장 해상력이 좋습니다. 야경처럼 빛을 뾰족하게 이렇게 날카롭게 빛갈림을 얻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면 7.1 정도에서 머물러 계셔도 괜찮습니다. 그런 다음에 적정 노출, 지금은 실내라서 지금 노출계가 이런 거고요. 약간 외부 상황하고 또 비슷하게 감도만 제가 인위적으로 한번 조치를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7.1에다가 셔터 스피드가 이 정도쯤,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감도는 현장에서는 이렇게 100으로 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실내 내부라서 제가 인디케이터 상으로 어느 정도 작가님들이 보실 수 있게 인위적으로 감도를 변경한 것 뿐이고요. 네.
그러면 셔터 스피드를 이렇게 맞춰서 적정 노출을 M모드에서 찾으시는 거죠. 한 장만 찍으실 때는 제가 약간 언더로 찍는 게 좋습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브라케팅을 하실 때는 카메라가 만들어주는 가운데 있는 적정 노출을 잡으십시오. 그리고 측광 모드는 멀티 패턴으로 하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브라케팅 버튼 누르신 상태에서 노출 브라케팅을 5장, 그 다음에 노출 단계는 한 스탑 이렇게 해놓으시는 거죠. 그리고 릴리즈 모드는 CL 저속 연속 촬영으로 하신 다음에 초점을 맞추시고 수동으로 맞추시거나 우리 live view 화면에서 OK 버튼 또는 multi selector 중앙부 버튼 누르셔가지고 확대해서 초점 맞추는 건 이제 다 익숙해지셨잖아요. 그래서 수동으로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뿌옇게 날씨가 아주 선명하지 않으면 피사체에다가 먼 거리에다 삐릭 하더라도 그 초점이 만족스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특히 역광으로 들어오는 일출이나 일몰일 경우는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아예 수동으로 잡아 놓으시고 100% 또는 200% 확대하신 다음에 수동으로 건물의 라인들을 보시고 또렷하게 보이는 상태에서 딱 멈추신 다음에 live view를 끄시고 촬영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셔터 릴리즈로 이런 식으로 5장을 연속해서 셔터를 누르고 계시면 저속 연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계속 이렇게 이제 찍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찍힌 결과물들을 단계별로 오시는 겁니다. 브라케팅 촬영할 때 한 가지 언더에서 밑에서부터 위로 긁고 올라가셔야 되니까 한 가지 더 추가로 설정을 꼭 체크해 두셔야 될 거는 사용자 설정 메뉴 보시면 이 브라케팅 플래시에서 바로 브라케팅 보정 순서를 공장 출고 세팅이 적정 under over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찍고 나서 쫙 사진들 보면 막 이게 적정으로 왔다가 그 다음 장으로 언더로 왔다가 막 오버로 갔다 막 붕붕 뜨거든요. 그러면 어디서부터가 한 세팅인지 헷갈리게 돼요. 그래서 언더부터 밑에서부터 위로 긁고 올라가는 순서 단계로 하셔야 작가님들이 사진을 찍으신 걸 쫙 보셨을 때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블럭이구나 라는 거를 따로따로 끊어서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요거까지는 꼭 설정하는데 신경을 좀 쓰셔야 됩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메라 설정은 기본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가 브라케팅 촬영들은 여러 번 하셨기 때문에 설정에는 큰 문제가 없으실 걸로 압니다. 네, 됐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촬영한 결과물을 갖고 우리 보정하는 거 같이 한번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가겠습니다.